자, 이어서 쿼드 트리 뒤집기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 쿼드 트리라는 문제, 문제는 이 쿼드 트리, 어, 어떤 대량의 좌표 데이터, 어, coordinate 데이터를 압축으로, 압축 저장할 때 이제 사용을 하는데, 어, 주로 이제 흑백 이미지 같은 거를 표현하는데 좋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의 n승 by 이의 n승 크기의 흑백 그림이 있다고 가정하면, 그게 이제 우리가 인풋으로 n을 받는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 이제 그림의 모든 픽셀이 다 흰색이면 그냥 이제 W라고 표현하면 되고, 모든 픽셀이 다 검은색이면 이제 B라고 표현하면 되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n이 사인데, 아니, 사면 너무 크다. 이, 이의 제곱, n이 이면 이의 제곱이니까 사, 사 by 사죠, 그죠? 사 by 사 픽셀이 있는데 얘가 다 흰색인 거예요. 아니면 다 검은색이에요. 그러면 이제 한 비트 가지고, 어, 그 사 by 사니까 사, 사, 십육. 한 비트 가지고 십육 픽셀을 표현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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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약에 이제 모든 픽셀이, 모든 픽셀이 같은 색이 아닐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이제 이 그림을, 어, 사 등분해서 표현하자는 거죠. 그 전체 압축 결과는 이제 X라고 표현해 놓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을 사 등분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그림을 한번 봅시다. 어, 요 그림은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요 그림은 자, 보시면 이제 얘는 화이트죠, 그죠? 어, 얘도 화이트고, 어, 얘도 화이트고, 얘도 블랙이죠, 그죠? 어. 근데 이 전체를 보면은, 어, 얘가 그거 전체가 화, 화이트나 블랙이 아니죠. 그러면 이제 X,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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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렇게, 어, 표현하면 요 놈을 표현한 거죠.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어, X인데, 자, 일 사분면은 화이트입니다. 그죠? 자, 이 사분면을 보니까, 어, 얘는 또 전체가 화이트가 아니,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X로 시작하겠죠. 그럼 일 사분면은 화이트죠. 어, 이 사분면 블랙이죠. 삼 사분면 블랙이죠. 사 사분면 블랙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 X인데, 요게 이제 일 사분면 이렇게 됐죠. 그죠? 어. 그 다음에 얘는 이 사분면 이렇게 됐죠. 엑스더블유, X, W, B, B, B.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삼 사분면은 또 이제 어, 어디까지지? 정확하게 지금 못 다루겠다. 자, 요렇게 그러면은 나누어지는 거예요. 마지막에 건 B 어, 하나로 표현할 수 있죠, 그죠? 음. 이렇게 따져보면은 이제 이 X 밑에 이제 X, X, X 하고 B, 마지막에 그 B죠, 그죠? 이 전체 사사분면에서 어, X에서 요놈, 요놈, 요놈 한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B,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B. 요 일 사분면은 또 요렇게 표현하고, 이 사분면은 요렇게 표현되고, 삼 사분면은 요렇게 표현되고, 이 삼 사분면은 이제 또 복잡하게 요렇게 잘려가지고 요렇게 표현되고. 음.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트리를 만들 수 있죠, 그죠? 음. 보통 이제 이런 모양으로 그 그림 그리는 걸 또 tree, tree map이라고 시각할 때도 이렇게 어, 사용을 많이 합니다. 이런 이제 트리 자료 구조를 가진 어, 쿼드 트리, 어, quad, 쿼드 트리 형태의 어, 데이터 표현 방식을 우리가 도입을 하면 어, 이런 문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쿼드 트리를 어, 뒤집어라. 근데 이제 상하로 뒤집어라. 이렇게 이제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상하로 뒤집는 방법은 뭡니까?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테스트 케이스 수가 주어지고 각 줄에 이제 하나씩의 쿼드 트리로 압축한 그림, 아까 이제 문자로 표현한 X, W, B 이렇게 이제 쭉 표현한 이런 어, 쿼드 트리 입력이 주어지면 얘를 뒤집어서 표현하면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어, 이의 이십 승 곱하기 이의 이십 승, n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어, 이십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그죠? 근데 가만 생각해 보면 이의 이십 승이면 얼마입니까? 이의 이십 승, 이의 십 승이 한 백만쯤 되니까, 아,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죠, 그죠? 천이십사 곱하기 천이십사니까 한 이의 이십 승이 한 백만쯤 되네요, 그죠? 음. 백만 픽셀 곱하기 백만 픽셀. 그렇게 큰 그림은 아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거를 전식으로 쿼드 트리 픽셀 단위 하나하나로 계산하려면 어, 시간 복잡도가 굉장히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한 줄에 상하로 뒤집은 쿼드 트리의 출력을 출력하려면은 어, 가장 단순하게 접근하면 어떻게 됩니까? 뒤집어진 그림을 우리가 그려보고 그걸 가지고 다시 역으로 쿼드 트리를 만들면 되겠죠, 그죠? 그러려면 이제 예를 들어서 쿼드 트리가 이제 엑스 비 비 더블유 비 그러면은 사사분면이고 어, 얘는 black이고 얘도 black이고 얘는 white고 얘고, 얘가 black이고 요런 그림인데, 만약에 n equal 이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의 이승, 이게 사고 이게 사죠, 그죠? 그러면 여기 이고 얘가 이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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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픽셀 그림을 그리면 되죠.
그리고 n equal 이고 size equal 이의 n승이면 이제 요 그림을 상하로 좌우 반전시키면 되잖아요. 아, 상하 반전시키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런 그림이다. 이게 B, W, W, W네요. 그죠? X, B, W, W, W네요. 음, 이거하고 다르네. <laughs> 내가 이걸, 이거를 그리고 싶었는데. 어, 어쨌든 이렇게 주어지면 상하 반전은 어떻게 됩니까? 얘가 이렇게 되죠. 음, 얘가 밑으로 가고 얘가 위로 가고. 음. 상하 반전이 이렇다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얘를 <clears throat> 압축 해제하는 재귀호출 알고리즘을 생각하면은 어떻습니까? decompress라는 함수로 쿼드 트리를 입력받아서 이제 y, x, size 입력받고 그 다음에 아이티를 받았어요. 이게 이제 어, 교재에서는 씨 플러스 플러스의 iterator 어, 구현을 이렇게 아이티로 받아가지고 하는데, 우리는 이제 어, 자바에도 iterator가 있지만 자바에서 iterator를 아, 우리 교재에 있는 씨 플러스 플러스처럼 쓰는 거는 쉽지 않을 거예요. 포인터 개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이제 그냥 정수, 어, 정수로 iterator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구현을 하면 됩니다. 먼저 헤더에다가는 쿼드 트리의 IT, 그러니까 지금 iterator는 어, 현재 내가 다루고 있는 어, 이 인덱스를 주면 돼요. 인덱스를 받아가지고 아이티를 증가시켜요. 그 다음에 이제 헤드가 만약에 W거나 이 헤드가 그거 B, B면 white거나 black이면 iterator 하나 증가시켜, 아, iterator를 쿼드 트리 iterator 현재 내가 처리하고 있는 놈이 W거나 B면 끝난 거죠. 우리 아까 트리의 leaf node까지 온 거죠. 그죠? 그러면은 이 그 사이즈, 이 크기만큼, 크기만큼 dx, dy를 다 채우면 되죠. 그죠? White면은 일로 채우고, black이면 영으로 채우고. 디폴트가 영이니까 white만 일로 채우는 것만 추가를 해준 거죠. 그죠? 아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별로 쉽지 않, 아, 그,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재귀, 어, exit condition이 이렇고, 재귀 조건은 이제 half를, 사이즈를 나누기 이를 하는 거죠. 그죠? 이, 이 전체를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으로 나눴어요. 그 다음에 이제 쿼드 트리, IT, Y, X, half를 주는데, 요거 지나고 나면 이 아이티가 다시 바뀌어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X, W, W, B, B면 iterator가 처음에 이제 X에서 이제 W로 갔죠. 그죠? 얘, 얘를 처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얘 처리해야 되잖아요. 이 두 번째 호출은. 그러니까 이제 요 아이티를 return 받는 거예요.
어, 교재에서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포인터를 썼으니까 포인터 <clears throat> iterator를 썼으니까 iterator가 자동으로 넘어가 있겠죠, 그죠? 얘만 호출해줘도. 근데 우리는 이제 iterator를 그거 포인터를 안 쓰니까 return을 받아서 어, 다시 주면 여기 마지막에 return 했으면 여기서 증가시켜 놨으니까 그 다음 게 호출되겠죠, 그죠? 또 그 다음 게, 그 다음 게 호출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귀적으로 이게 일 사분면, 이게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그러니까 좌표를 x, yx 주면은 yx 여기죠, 그죠? 음. 근데 x를 half만큼 더하면은 여기죠. y, 그 다음에 x를 half만큼 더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y를 half만큼 더하면 여기죠. 여기죠, 그죠? 어, y 플러스 half x. 그 다음에 x를 또 그거 여기서 둘 다 더하면은 여기가 되죠, 그죠? x 플러스 half, y 플러스 half. 그러면 이제 요, 여기에 되죠, 그죠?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을 각각 호출하면서 아이티를 어, 각각 증가시켰다. 그죠? 그러면 이게 재귀, 재귀를 쭉 따라가면서 I, 아이티가 개, 아이티 변수가 계속 증가시키니까 이제 이 전체, 어, 그, 재귀적인 이 쿼드 트리를 전체 탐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디버깅 하면서 따라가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저런 식으로 이제 분할 정복을 하게 되면은, 어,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엑스비비, 더블유비, n equal 이, 이의 n승 가지고 이제 decompressed 해가지고, 어, 이거를, 어, 만약에 이제 출력을 해보면, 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방금 설명한 그 코드로 구현을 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뒤집혀서 이렇게 좌표가 나오죠. 이 좌표를 가지고, 어, 다시 쿼드 트리를 재구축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하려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 뭐 n이 자, 이의 이십 승 곱하기 이의 이십 승 크기의 그림인데 흰 바탕에 검은 점 하나가 딱 있어요. 그러면 입력은 간단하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어, 여기 점 하나 딱 있어. 그러면 이거 W고 W고 W죠, 그죠? 근데 <clears throat> 얘는 이제 점이 여기 있다고 치면 또 이렇게 나눠 가지고 어, W, W, W 또 이렇게 나누고 이 n이 만약에 n이 이십이면 이의 이십 승이죠, 그죠? 백만 곱하기 백만이라는 거예요. 이 그림을 다 구성해서 다시 역으로 쿼드 트리를 구성한다? 어, 다, 당연히 시간초가 걸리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다 할 필요 없이 그냥 압축 해제하지 하지 말고 그림 그려보지 말고 그냥 입력받아 가지고 곧장 뒤집어 보자는 거죠. 어떻게 해야 하느냐. 자, 요 그림을 뒤집는다고 생각해 봅시다. 상하 반전을 시킨다고 생각해 봅시다. 제일 먼저 뭘 해야 돼요? 어, 재귀적으로, 재귀적으로 얘부터 뒤집어야 되죠. 그죠? 얘부터 뒤집어 가지고 얘를, 얘들 각각이 뒤집힌 거를 받아 가지고 마지막에 얘를 뒤집으면 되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일, 사분면이 일도 오고 삼, 사분면으로 가죠. 일, 사분면이 일, 사분면이 삼, 사분면으로 갑니다. 그죠? 이, 사분면은 사, 사분면으로 갑니다. 마, 마찬가지로 삼, 사분면은 일, 사분면으로, 사, 사분면은 이, 사, 이, 사분면으로. 그리고 요거는 재귀 호출이니까 요거를 구현, 요 마지막에 거 구현하면 얘는 재귀 호출로 해결해 주면 되죠. 그죠? and 조건은 W나 B를 만날 때까지. 그래서 이제 reverse, 어, 뒤집는 거는 이 쿼드 트리하고 마찬가지로 아이티는 비슷하게 씁니다. 받아가지고 이제 현재 그 아이티에 있는 쿼드 트리 문자를 가져와 가지고 아이티를 증가시키고, 만약에 그 헤드가 B나 W면 이제 끝난 거죠. 어, 헤드와 그 저거 iterator를 리턴해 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체가 이게 아무리 크든 아무리 커도 이게 W면 이거 뒤집으면 뭐예요? W죠. 어, 이게 black이면 black이면 뒤집으면 그냥 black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대로 리턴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뒤집었는 거를 받으면 얘는 뭐 뭡니까? 파트 일이 되죠. 일, 사분면이니까. 얘는 이, 사분면이 되죠. 얘는 삼, 사분면이 되죠. 얘는 사, 사분면이 되죠. 그리고 iterator를 <clears throat> 계속 증가시켜야 되니까 어 얘는 iterate 받고 얘는 iterate 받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받은 걸 다시 넘겨주고 받은 걸 다시 넘겨주고 하면 쭉 진행이 된, 된다는 거는 아까 그 저거 단순무시법에서 했던 거하고 똑같은 테크닉이고요. 요거는 이제 리턴을 두 개 받을 수 있는 거는 파이썬의 특징이니까 어, 여러분들이 어, 자바에서는 또 나름대로 구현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X가 붙었죠. 그죠? 어, 뒤집어야 되니까 X가 붙었고 뒤집, 뒤집는 건 어떻게 한다고요? 각각을 재귀적으로 다 뒤집었으면 마지막은 일, 사분면을 삼, 사분, 아이고, 일, 사분면을 삼, 사분면을 보내라 그랬으니까 파트 삼을 일, 사분면에 넣어야 되죠. 그 다음에 이, 사분면을 사, 사분면에 넣어야 되니까 파트 이, 사분면은 파트 사가 오죠. 그러니까 이게 삼, 사분면이 되고 이게 사, 사분면이 되고 얘가 일, 사분면이 되고 얘가 이, 사분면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티를 같이 리턴해 주면 되죠. 그죠? <clears throat> 아주 쉽죠? 개념적으로. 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쿼드 트리가 뒤집히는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쿼드 트리 문제 어, 뭐 약간 그 iterator 사용하는 거하고 어, 개념 이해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뿐이지 실제로 구현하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자바로 하더라도. 어, 그래서 조금 쉬었다가 또 펜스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